케이가요, 매수가 이천칠백이십오 원에 이천칠, 어, 실으셨다고 하는데요.
네.
비중은 말씀을 안 해주셨고요.
네.
천칠백이십오 원인가요? 이천칠백이십오 원, 한 이 정도 해서, 예, 좀, 네. 물리, 살짝 물리셨는데, 지금 보니까요, 어떻게 보면은 육십일 선도 깨졌거든요.
네.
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지금 털어주시는 것이 맞는 시점이에요.
네.
네. 그, 혹시 견디실 수 없으시면 오늘 좀 정리를 조금 하시고, 음, 네. 일단은 비중이 많지 않으시면요, 일단 다 오늘 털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좀 견딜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한 이천오백십 원에서는 다 털어내시는 것이, 손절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비중이 몇 퍼센트라고는, 예, 안, 좀 안 해주셔서, 어, 종목 진단이 좀 어려워요.
비중을, 네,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.
지금 비중을, 예, 비중에 따라서 종목 상담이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저희, 제가 보는 관점은, 어, 뭐 반등을 한번 주, 줄 시기 정도는 나왔다, 이렇게 보여지니까, 어쨌든, 아, 사십 번.
음, 네. 아, 사십 퍼센트시네요. 좀 크신데, 음,
비중이 좀, 예, 많으셔서 아무래도 손절이 좀 못 나간 것 같아요.
네.
예, 어쨌든, 음, 예, 오늘 한번 좀 반등이 나오려다 하다가 또 다시 밀렸어요, 주가가. 그래서 한동안 좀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예, 급락의 가능성도 뭐 열어두진 않는 것, 아, 열어두셔야 되긴 하는데, 어, 저는, 예, 앞으로의 주가는 또 급등은 아니더라도, 어, 완만하게 한번 주가가 되돌릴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지니까, 어쨌든 손절 라인은, 예, 지금 이미 지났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예, 많이 지났기 때문에, 아, 이 볼린저 밴드인가요?
네, 좀 지났죠.
아, 볼린저 밴드가 아니구나. 이게 아마 백이십일 선 같아요.
네.
백이십일 선이 이천사백 원인데, 이천사백 원 선, 백이십일 선까지 무너지게 되면은 뭐 추세는 진짜 완전히 끝나는 거라 보여지니까, 어쨌든 이천사백 원 선을 마지막으로, 예, 생각하시고, 어, 이천사백 원 이탈시에는 그냥 전량 매도하셔도, 예, 무난하다 보여지고, 그때까지는 조금, 예, 홀딩하시는 관점으로 한 번 정도 반등을 기다리셨다가 비중을 좀 줄여주시는 전략으로 세-, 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구간이니까, 어, 예, 뭐, 식사하는 시간에는 꼭, 예, 뭐 스탑로스라도 걸어 놓으셔가지고, 예, 더 큰 피해를 좀 줄이셨으면 좋겠어요.
그쵸. 네, 알겠습니다. 아, 단테님은요, 한 시부터 방송 다시 시작하십니다.
네.
네.